우선 요 함수부터를 좀 얘기해 볼게요. 우리가 역함수에 대한 식을 구할 거지만은 요 함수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요 함수는요, 정의역과 공역을 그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간주했을 때 그 많은 원소들, 수많은 원소들 중에 정의역에 일이라는 원소를 요 자리에 투입하게 되면 투입하게 되면 요 자리에 일을 넣는 거니까 출력값이 삼 나오는 거 맞죠? 일을 집어넣으면 삼이 나오는, 그래서 정의역의 원소 일에 공역의 원소 삼이 대응하는 그런 대응 맞습니까? 자, 그 함수가 f예요. 그런데 역함수는 반대 방향으로의 함수잖아요. 그러면 원래 정의역의 역할을 하던 게 이제 공역의 역할을 하게 되고, 원래 공역의 역할을 하던 게 정의역의 역할을 하면서 역할이 바뀌고 요 원소가 요 원소로 요렇게 대응하게 되겠죠. 대응하는 방향 자체가 역으로 뒤집히죠. 그 요런 요런 역함수에 대한 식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삼을 집어넣으면 일이 나오는 요런 함수에 대한 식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찾으면 되느냐? 요렇게 찾으면 되는데요. 사실 그 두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책에 보면 두 단계를 거쳐라 이렇게 설명이 많이 될 텐데, 일단은 요까지만 하면 역함수식은 찾는 게 끝납니다. 요까지만 일단 잘 들어봐 주세요. 그리고 나서 추가 설명할게요. 어, 지금 요 식은 뭐냐면 우리 함수를 나타낼 때 보통 y는 에프엑스라고 많이 나타내잖아요. 근데 에프엑스식이 구체적으로 이러니까 지금 이렇게 식을 적어놨어요. 이 함수의 역함수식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역함수식 어떻게 찾냐? 요거만 하면 돼요. x에 대하여 푼다가 무슨 말이냐면 요 등식에서 x 빼고 나머지를 반대쪽으로 다 넘기라는 소리예요. 그게 x에 대하여 식을 풀어내는 것이고 x에 관하여 식을 정리하는 건데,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넘길 게 지금 이밖에 없어서 정말 간단히 x에 대하여 식이 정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역함수 식이에요. 어? 이게 끝난 건가요? 끝났어요. 자, 왜 끝났다고 할 수 있냐? 정의역의 원소 x에 공역의 원소 y가 대응한다라고 해갖고 여기 지금 정의역의 원소를 나타내는 문자, 공역의 원소를 나타내는 문자죠. 그 자리에 일과 삼을 집어넣으면 등식이 성립했죠. 일 집어넣으면 삼이 나오니까. 맞나요? 일이 잘 안 보이네요. 일. 일을 집어넣으면 삼이 나오는 그런 대응 관계였죠. 그런데 이제 정의역과 공역의 역할이 바뀌어갖고 정의역의 원소를 나타내는 문자가 y로, 공역의 원소를 나타내는 문자가 x로 지금 적혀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의역의 원소 삼을 집어넣으면, 삼을 여기 집어넣으면 공역의 원소 일이 나와요. 그래서 삼에서 일로 가는 대응. 그렇죠. 그래서 역함수식이 여기 지금 잘 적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좀 낯설단 말이에요. 어떤 게 낯서냐? 정의역의 원소를 여기다가 투입하고 문자 y 자리에, 그 다음에 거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여기서 나오는 문자 x 자리에서 나오는 게 낯설어요. 보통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한 바에 따르면 함수식을 표현할 때 일반적으로는 요렇게, 그러니까 정의역의 원소를 투입할 자리를 문자 x로 표현하고 나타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응한 함수값이 나오는 자리를 문자 y로 나타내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익숙한 형태로 관례적으로 좀 짜맞춰 주자. 이건 낯서니까. 그래서 정의역의 원소 투입될 자리를 x로, 거기에 대응한 함수값이 출력될 자리를 y로, 요렇게 적어주자 해갖고 x, y의 자리를 마지막에 바꿔줘요. 오케이. x에 대해 푼 다음에 여기서 x, y의 자리를 바꿔주면 여기에 정의역의 원소를 투입합니다. 삼을. 그러면 공역의 원소, 거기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출력이 되는 요런 그림 나오죠. 자, 요렇게 역함수식을 적어줍니다. 두 단계를 거쳐서 얘가 f inverse x입니다 라고 해주면 돼요. 끝난 거예요.